서울시 공무원들이 17명이 반대 성명까지 냈다는 거는 뭐냐면 그동안의 음란성과 불법성이 다 드러났어요. 우리 기자님들도 잘 알고 국민들도 잘 알고 계시지만 일개 외교기관이 한쪽 입장을 대변해서는 안 되는데 특별히 주한미국 대사관을 비롯해서 다른 여러 대사관들이 퀴어 축제에 대해서 일방 지지하는 입장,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옹호하는 퍼포먼스나 마찬가지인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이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동성애를 박해한 역사도 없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많은 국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성애로 인하여 내정 간섭을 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동성애 내정 간섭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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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국가인권위도 국가기관은 중립 의무가 있습니다. 공무원들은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 날 혐오 차별 대응 기획단의 팀장과 직원을 만나서 분명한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국가기관이 무지개 깃발을 15층 건물 외벽에 설치했습니다. 그 난간에 설치한 것 여러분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방적으로 동성애자들의 입장만을 대변하고 있는 국가인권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규탄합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일방적으로 동성애자들을 지지하는 입장을 표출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 강력 규탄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구했습니다. 그 무지개 깃발 옆에 우리가 6월 1일 날 동성애 퀴어 축제 반대 국민대회를 엽니다. 그래서 국민대회 깃발을 동시에 같이 동시에 게시하든가 아니면 띄든가, 그리고 퀴어 축제 행사에 부스를 설치합니다. 우리 동성애 퀴어 축제 반대 국민대회도 마찬가지로 부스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우리 쪽에도 부스를 설치하고 양쪽에 부스를 설치하든가 아니면 절대로 중립성 위반이고 국가기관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동성애 퀴어 축제에 부스를 절대로 이번에는 설치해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요청하고 지금 내부 논의가 들어간 줄 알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렇게 강력하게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인권위원회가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경우에는 국가인권위원회 해체를 계속 요구하고 국가인권위원회 해체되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투쟁할 것입니다. 저는 지금 9개월째 국가인권위원회 앞에서 1인 시위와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해체하는 그날까지 계속 투쟁할 것입니다. 자, 거기에 보면 우리 미국 대사관 페이스북을 보면 우리가 반대하는 목소리가 나니까 동성애 진영에서 엄청나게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오히려 갈등을 조장하고 있어요. 여러분, 외국 대사관이 우리나라 국민들의 갈등을 조장하면 되겠습니까? 왜? 한 나라의 국가기관이 공식적인 것도 아니고 미국 대통령이 아까 한효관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취임하고 나서 미국의 현 정권은 동성애를 반대하는 그 백악관의 입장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한미국 대사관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건물 외벽에다가 무지개 현수막을 내걸 수 있습니까? 관련 책임자 즉각 문책하라! 문책하라! 자, 우리는 계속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항의 서한을 보낼 것이고 항의 트윗을 날릴 것이고 우리가 아는 모든 인력을 동원해서 백악관에 우리의 입장을 전달하고 저 주한미국 대사관이 지금까지 많은 한국 국민들에게 상처를 준 이 잘못된 오만한 행동에 대해서 동성애에 대한 내정 간섭에 대해서 한국 국민을 기만한 행위에 대해서 강력하게 규탄하고 책임자 문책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동성애 축제, 저들이 말하는 퀴어 축제에 반대하는 동성애 퀴어 축제 반대 국민대회를 5회째 바로 그 길 건너편인 덕수궁 앞에서 서울 시의회 앞에까지 6차선 도로를 다 허가를 받고 국민대 5만 명을 동원하는 국민대회를 진행합니다. 자, 그렇다면 더 많은 국민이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고 더 많은 국민들이 부스를 설치해서 각 단체들이 우리도 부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주한미국 대사관은 우리 국민대회에 전혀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다면 국민대회 주한미국 대사관 부스를 설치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요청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말이 됩니까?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동성애자 LGBT들의 입장만을 대변하고 있는 주한미국 대사관 강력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해리스 대사는 즉각 실태를 파악하고 책임자 문책하라!
문책하라! 문책하라! 문책하라!
동성애를 반대하는 다수 대한민국 국민의 정서를 무시하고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고 헌법과 대한민국 대법원 판례를 다 짓밟고 일방적으로 내정 간섭을 일삼고 있는 주한미국 대사관 강력 규탄한다!
규탄한다!
전 세계에 있는 미국에 거주하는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지만 고국을 생각하는 마음, 정말 연어의 심정으로 조국을 생각하는 마음을 있는 분들이 우리에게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많은 세계 시민들이 우리를 지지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퍼포먼스 뭔지 아시죠? 자, 이거 다 찢어버리는 겁니다. 찢어서 밟아버립니다. 하나, 둘, 셋, 자, 찢고 뛰시고 발바닥에 밟으세요. 자, 밟아주세요. 자, 우리 국민들을 무시한 주한미국 대사가 강력 규탄한다. 우리한테 짓밟힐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감사하며 취재해주신 모든 언론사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모든 시민들 너무나 고맙습니다. 우리 같이 화이팅! 우리가 그 퀴어 축제 안으로 못 들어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국민일보도 취재를 못하게끔 프레스를 제한할 거예요. 우리는 제한하질 않아요. 자, 근데 다만 문제는 뭐냐? 그 반대쪽에, 바깥쪽에, 펜스 바깥쪽에서 많은 시민들이 안타까워서 지금까지도 섰는데 그것이 뭐 자발적으로 국민대에서도 자원하는 사람도 있다면 우리도 그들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그들도 동성애 쪽으로 빠진 것이 일시적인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돌아올 수, 탈동성애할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입장을 표현하는 것을 뭐 인간띠를 만들든 어쨌든 자발적으로 표현하든 있었어요.
그런 말은 어디서 하셨어? 있었어?
이주은 대표님이 대회장님 말씀하셨는데 공식 입장 아직 내부적으로 확정은 안 됐지만 일단 대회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한번 자원하는 사람도 있다면 인간띠를 자연스럽게
그거 우리 공식 입장 아니잖아.
고려 중이다.
뭐 다 묶어갖고 뭐 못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도 할 수도 있겠다. 대회장님이 이렇게 이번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제일 먼저 안전을 위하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그날 뭐 깃발이 여러 개가 들려야 네다섯 개 내가 노선이 다르다는 거지.
네, 네.
막자는 노선이 있고 따로 하자는 노선이 있고 별 노선이 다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 국민대 공식 언론 대책위원장이시거든요.
절대 우리는
공식 입장에는 첫 번째가 안전이기 때문에 인간들도 어떤 상징적에서 말하지 실제로 할 가능성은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우리가
충돌의 위험이 있어가지고
고려한다는 정도로만.
고려는 하고 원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하지만 우리가 공식적인 입장으로 만약 인간띠 해버리면 사실은 인간띠라는 게 손잡고 갈 수밖에 없지. 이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공식적인 입장으로 표현하기는 좀 어렵고 가능하면 경찰 쪽에서도 충돌하기를 원치 않으니까 반대하는 의사는 표현할 수는 있다. 부분적으로.
그러나 손을 잡고 완전히 출입을 통제하는 쪽으로 가서 물리적 충돌 오는 거는 원치 않는다. 그래서 우리 공식 입장에서는 반대하지는 않는다.
그리고 5만 명 정도 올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거죠?
예, 연인원 5만. 일단 대기만 해도 2만, 2, 3만 되고요.
네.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치면 우리 한 5만 명 됩니다.
달라진 게 옛날엔 대한문만 내줬어요.
네네.
그러니까 작년에 처음에 차도를 한 2, 3차도 내줬는데 지금은 차도를 한 5차도 6차도 내줬어요.
6차선까지 다.
왜냐면 작년에 우리가 대한문 앞에서 보니까 나오지를 못하고 돌아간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그 경찰도 힘드니까 올해는 열어줬어요. 그래서 우리도 충분히 자리를 확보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어디서부터냐면 예전에는 대한문 앞에서 무대가 설치했는데 이제 다른 단체랑 시간이 겹쳐 충돌이 일어나서 반대로 서울시 의회 앞에다 무대를 설치해서 이쪽까지 다 채우도록.
거꾸로 왔는데 위에 끝부분 코리아 호텔 앞쪽부터
그러면 오히려 숫자가 더 많아질 수 있죠.
많아 보이지.
지하철에서 올라오는 사람들도 다 참여할 수 있고.
저희 부스가 한 35개 내외
우리도 부스가 35개가 설치되니 한번 와서 취재 좀 해주세요.
해마다 늘어나고 있어요. 재작년에 한 열 몇 개, 작년에 몇 개인데 이제 30몇 개로 늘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는 거예요. 국가인권위도 와서 그냥 부스 설치해라. 이거 외국 대사관 우리한테 같이 양쪽에 설치해라. 그러면 괜찮은데 왜 한쪽에만 가서 자기들 부스 설치하느냐. 이거 중립의무 위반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신청받은 인원은 혹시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디요?
예,
우리는 자발적으로 와요.
그 신청이 퀴어도
아, 그건 아직, 네.
예,
마찬가지지만
네.
자발적으로.
신청받는 투표는 없죠. 그러니까 돈을 내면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한 달 동안 전국에 이제 교회 중심으로 돌아다니면서 한 10 몇 회를 했죠.
네네.
13회.
13회를 이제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홍보를 좀 해갖고, 그러니까 좀 달라진 게 있어요. 달라진 게 작년까지는 좀 종교계가 중심이었는데 이제 종교계가 다 빠졌어요.
작년에랑. 일부 순서의 종교 행사를 빼고 이제 이번에는 다 그죠.
예, 그렇죠.
문화 행사로.
작년에는 이제 1부 순서 종교 행사 했고 2부에 국민대회를 했는데 이번에는 종교 1부부터 이제 국민대회로 그냥 쫙 갑니다.
음. 아, 종류는 아예 빼버리시는
그게 좀 달라져요. 이제 뭐 목사님 이제
예, 그렇죠.
아, 아, 아예.
개인적으로 참여하시는데 뭐 교단 대표 무슨 대표 이런
아,
그 행사가 다 빠집니다.
형식은 없어요.
다른 종교 대표자분들의 발언, 지지 발언, 뭐 이렇게 규탄 발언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종교 행사로 가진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도 국민에게 좀 더 다가가게 좀 노력을 해보려는 모습을 많이 했어요.
우리도 문화 축제는 얼마든지 좋은 행사가 많으니까 우리가 이번에 준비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염려하는 것은 저게 이제 선정성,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거의 우리 뜻은 청소년들 제한하고 그다음에 도심에서 누구나 볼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외곽이나 어떤 공원이나 어떤 뭐 공원이나 뭐 그런 데서 하라는 거가 우리가 이제 큰 대안입니다.
네.
뭐 하지 말라는 그 자체는 대한민국 자유니까 법적인 보호는 받는데 저 뭐 강아지도 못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동물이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 서울광장에.
서울시 공무원들이 17명이 반대 성명까지 냈다는 거는 뭐냐면 그동안의 음란성과 불법성이 다 드러났어요. 우리가 우리 건사연의 그 블로그에도 가보면 홈페이지 보면 엄청나게 음란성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반대하니까 그나마 조금 줄어들어가는 추세지만 저들은 언제든지 자신들이 여건만 되면 외국의 캐나다나 호주나 브라질 이런 축제처럼 완전히 벗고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같이 하려 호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용납할 수 없다.
근데 아까 말했지만 퀴어 퍼레이드의 출발점이 미국은 탄압에서 시작됐단 말이에요.
스토너 항쟁, 예.
해버리니까 우리도 존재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역사가 없어서 성명서에 나타났지만 지금은 자기의 그 선정성밖에 우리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내부 다툼이 되게 심해요.
음.
근데 이제 내부 다툼이 심했는데 전략상 하도 두드려 맞으니까 여론이 안 좋으니까 좀 자제를 하자 그래갖고 해마다 수위가 줄어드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자제를 한다는. 네.
돌출 행동이 나오죠.
꼭 돌출 행동이 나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뭐 그런 점이 있으면 우리에게 비판의 대상이 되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청소년들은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희한한 점이 발견됐는데 중고생들이 되게 많이 와요. 오히려
일부러 오히려 선생님들이 끌고 오는 것 같아요.
20, 30대보다는 중고생들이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그거 좀 한번 보세요.
너무 우려스러운 거예요.
기자님 가서 보면
아, 퀴어 축제에 주로 중학생들이
그럼요.
예,
많이 온다.
대구에도 마찬가지고 서울도 그러고 오히려 더하고요.
중고생들이 많아. 예, 지방에 갈수록 더하고 지방에는 20, 30대부터도 거의 안 보여요.
우리
서울에서 원정 가는 데 몇 명 보이고 현지 애들은 거의 중고등학생들이에요.
그들이 학습을 하고 오히려 잘못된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우려한 점들은 우리는 이제 그런 점들에 대해서 야, 이거를 이런 어떤 여자 성기 모양의 쿠키라든지 뭐 색칠하기, 초등학생들이 여자 성기 놓고 색칠하고 있고 이렇게 보고 있는 사진이 작년에 부산에서 나왔거든요.
자위기구, 여기 마찬가지, 여기 자위기구부터 뭐 엄청나게 음란기구가 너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이 얼마나 부도덕하고 비윤리적이고 우리나라 이거 실정법 위반이거든요. 이거 공중장소에서 많이 그런 행동을 했다면은 이거 다 우리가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고발했을 때 2007년 60년대 고발해서 경범죄 받았어요, 처벌.
음.
다만 기소를 유예 안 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경범죄밖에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한국 법은 실정법에서 경범죄죠.
그렇죠. 현재 경범죄만 해도 일단 예, 그렇죠.
기소유예했어. 아, 기소유예. 경범죄.
인권위 그 부스는 그거는 뭐라고 답변 왔습니까?
경범죄인데 아직 답변 안 하고요. 제가 이제 행사 전까지 기다렸다, 목요일쯤 기다렸다가 전화할 거예요. 제 담당자가 자기들 내부 논의가 있다고 그러니까 없댔다. 아니 자기들이 어떤 답을 주든지 책임을 질 거예요. 책임을 지울 거고 국가인권위는 만약 우리 쪽의 의사를 안 받아준다 그러면 국가기관의 공무원의 중립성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법적 조치를 들어갈 거예요.
편향될 거지.
그 반대, 퀴어 축제 쪽에 인권위 설치되는 부스는 무슨 내용으로 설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걔네는 뭐냐면은 인권위 오면은 조끼 입고 다녀요.
인권을, 동성애자 인권을 지지한다는 쪽으로.
인권위원회 조끼 좀 해서 우리가 뭐 이렇게 사진 찍는다, 우리가 이렇게 보려 그러면은 인권위가 와서 뭐 뭐라 그래요.
예.
왜 찍냐고.
그리고 동성애자 인권 지지한다는 쪽으로 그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겉으로는 뭐 이렇게 충돌을 없애게 한다는데 그 중립적 입장에서 충돌을 없애게 하는 게 아니라 일방적인 충돌을 없애게 하는 거죠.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상세히 취재해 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건사연의 한효관 대표님 잘 좀 해주시고요.
그때도 한번 뵀던 것 같은데 그때.
예. 예.
저 뭐 언제든 인터뷰 내용이라 그러면 우리 조세호 목사 우리는 즉시 나오니까
그래요. 예, 그래요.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발한다.
자, 일로 와요.
한영환 대표님 빨랑 들어가세요.
한 대표님 안 찍어도 돼. 나만 잘 나오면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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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시작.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여기도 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왜 많이 찍었냐면은
명함 저는 청년생각이라는 유튜버인데 청년들한테
아, 그래요? 찍었냐면 찍다 보면 못 찍은 게 있어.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